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어느덧 울긋불긋했던 가을 단풍이 떨어지고 차가운 바람과 함께 겨울이 다가오는 것이 느껴지는 십일월입니다. 십일월 월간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
네, 십일월의 첫 소식은 복지관 개관 십사 주년 기념행사입니다.
강서 뇌성마비복지관은 올해 개관 십사 주년을 맞이하여 사전 이벤트 및 기념식을 진행하였습니다. 어, 사전 이벤트는 엔행시 만들기, 감사 메시지 작성하기 두 가지를 진행하였습니다. 삼 일 동안 총 삼십구 명의 이용자들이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따뜻하고 멋진 글들을 작성해 주셨습니다.
개관 기념식 행사는 십일월 십사일 월요일 복지관 일 층에서 관내 이용자 및 가족이 함께 모여 복지관의 열네 번째 생일을 기념하는 영상을 시청하고 사전 이벤트 시상식을 진행했습니다.
네, 어, 일 층 로비가 오랜만에 꽉 찬 모습으로 단체 사진도 찍었는데요. 어, 매년 개관 기념일마다 감회가 좀 새로운 것 같습니다. 내년 십오 주년 개관 기념 행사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다음 소식은 복지관 직원 연수입니다.
강서뇌성마비복지관 전 직원은 십일월 십칠일부터 십팔일 일 박 이 일 문경으로 직원 연수를 다녀왔습니다. 직원 연수에서는 변화에 대한 주제로 교육과 직원 간 단합을 위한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.
직원분들이 이번 연수를 통해 리프레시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
네, 맞습니다. 어, 다음 소식은 동절기 맞이 김장김치 지원입니다.
십일월 이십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일주일 동안 김장김치 십 킬로그램를 뇌성마비 장애인 백구십오 명에게 지원하였습니다.
이번 지원은 엘지 이노텍에서 칠백만 원의 후원금을 통해 진행되었으며 포장이 완료된 형태로 복지관에서 배분하였습니다.
이번 김장김치를 통해 따뜻한 겨울맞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, 맞습니다. 이제 곧 십이월이 다가오는데 연말에는 복지관 가족들이 모두 함께 모여서 송년가족자치도 함께 할 예정이니 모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상으로 십일월의 월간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올해 월간 뉴스도 다음 달이 마지막이네요. 십이월에는 더욱 즐겁고 따뜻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